안녕하십니까. 임팩트 파트너스 김현태 대표입니다. 네, 오늘은 기초 강의 중에 하나로 용적률과 건폐율에 대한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폐율과 용적률이란 말은 저희가 꼬마 빌딩을 거래하거나 땅을 거래할 때 상당히 많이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입니다. 정의를 좀 보면 건축 용어 중에 이제 건폐율과 용적률을 알기 위해서는 대지 면적이란 용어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대지 면적은 전체 땅의 면적을 말합니다. 건축물을 지을 수 있는 땅의 수평면상의 넓이를 말하는 것이고, 여기서 보시면은 전체 부지, 대지 면적, 우리가 거래하는 땅의 면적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건축 면적은 그 대지 면적 안에서 건축 면적, 건축물이 올라가는, 건축물이 깔고 있는 대지를 건축 면적이라고 하고, 흔히 이 수직상 올라가는 이 건축 면적을 바닥 면적이라고도 합니다. 바닥을 깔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바닥 면적의 합계, 건축 면적의 합계를 다시 연면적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좀 기초적으로는 알고 있어야 되고요. 지금 건폐율을 다시 살펴보면 이 대지 면적 중에서 건물이 폐, 그러니까 덮을 폐자니까 건물이 덮고 있는 면적을 뜻하는 거고, 건폐율이 60%라고 한다면 대지 면적 100해배 중에서 60%를 곱하면 60해배죠. 이 60해배가 건축 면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건폐율이 얼마인지는 사실상 도시계획법상 또는 도시조례로 다 정해져 있습니다. 나중에 다음 강의에서 보겠지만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건폐율을 구하는 거는 어차피 저희가 다음 시간에 볼 사이트에서 찾아보면 되고, 저희가 중개를 할 때 필요한 거는 이 건폐율이 얼마인지를 확인하고, 이걸 외우는 건 아닙니다. 건폐율이 얼마인지를 도시조례에 따라서 확인을 한 다음에 저희가 거래하는 대지 면적을 곱하면 거꾸로 건축 면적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건축 면적을 알면 이 땅 위에서 지을 수 있는 땅 위에 지을 수 있는 건축물의 규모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이걸 알기 위한 것이지 저희가 건폐율을 계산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 나중에 사례를 가지고 저희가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건폐율은 얼마나 이 땅 안에서 넓은 면적을 지을 수 있느냐. 그러니까 건폐율이 넓으면 넓을수록 좋겠죠. 그러니까 이 대지 면적을 꽉 채울 수 있을수록 좋은 땅입니다. 좋은 땅이고 비싼 땅이 되겠죠. 그러니까 건폐율과 용적률은 결국 가격과 연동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걸 알고 있어야 저희가 중개를 할 때 적당한 가격을 산정할 수 있습니다. 시행사나 이런 건축업자들은 반드시 건폐율과 용적률을 알고 가격을 물어오기 때문에 저희 또 중개하는 입장에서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럼 두 번째 용적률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용적률은 정확한 공식은 대지 면적, 전체 대지 면적, 저희가 거래하는 토지의 면적이겠죠. 대지 면적분의 연면적을 나누면 그게 용적률이 됩니다. 연면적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바닥 면적의 합계가 연면적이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 그림을 보시면 토지 면적, 대지 면적이 1000해배인데 지금 바닥 면적은 500해배로 되어 있습니다. 500해배씩 4개 층이죠. 1층 필로티가 있고 주택으로서는 이 흔히 다세대의 사례인데 500해배가 4개 층이니까 4, 5, 2, 4, 5, 20이니까 2000해배. 그러니까 바닥 대지 면적은 1000해배인데 올라간 건축 면적, 바닥 면적이 2000해배이기 때문에 200%의 용적률이 됩니다. 지금 서울시 조례에 따른 2종 일반 주거지역이 200%인데요. 1층 필로티는 주차로 주로 쓰죠. 그래서 이거는 용적률 계산할 때는 사용하지 않고 건축 면적, 바닥 면적만 용적률 계산할 때 사용이 됩니다. 용적률도 결국은 이제 땅의 가격을 결정하는 이제 결정적 요소가 되는데 용적률이 클수록 비싼 땅이 되겠죠. 높이 많이 지을 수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용적률은 얼마나 높게 지을 수 있는가에 대한 얘기고 건폐율과 함께 가격을 결정하는 결정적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용적률이 높을수록 좋은데 일반 저희가 용도 지역이 다 정해져 있고 서울시 조례에 따라서 또 용적률이 다 픽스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는 나중에 그걸 찾아보는 거를 다음 강의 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용적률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저희가 보통 어떤 땅을 받았을 때 그 지번을 치면 용적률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용적률이 정해져 있고 찾아보면 결국 이 땅에 지을 수 있는 바닥 면적이 총 연면적, 그러니까 바닥 면적이 합이죠. 연면적이 얼마인지를 계산하는 게 목적입니다. 거꾸로 이제 이 사례를 보면 이 땅의 용적률이 200%야. 그러면 건폐율이 50%니까 바닥 면적은 500해배겠네? 그러면 200%에다가 대지 면적 1000해배를 곱하면 총 2000해배가 되지 않습니까? 2000해배를 500평, 500해배씩 올리니까 총 4개 층으로 올릴 수 있겠구나라고 추정을 하고, 건축물의 규모가 총 필로티 포함해서 5층 정도 규모고 한 층당 500해배가 된다는 것을 알아내는 게 저희 목적이고, 그게 전문성을 나타낼 수 있는 건축 설계사들이 주로 이런 부분을 빠르게 이해할 수 있고, 시행사나 토지를 살려고 하거나 토지를 투자하는 사람들도 이 부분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중개나 입장에서도 이 정도를 알고 있어야 토지를 거래하거나 꼬마 빌딩 거래할 때 좀 더 유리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용적률과 그런 건폐율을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느냐, 이번에 원래는 루리스라는 사이트가 있었는데 토지 이음으로 다 통폐합됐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토지 이용 계획, 도시계획, 고시정보들을 볼 수 있고, 토지 이용 계획에서 우리가 거래하려고 하는 중개 토지의 주소를 치면 열람을 누르면 용적률과 건폐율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중개를 하기 전에 이 부분을 반드시 확인하고 중개에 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를 다음 시간에 들어가서 어떻게 찾는지를 저희가 같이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뻔뻔한 자유를 얻는 그날까지 우리 에이전트들을 응원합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파이팅!